이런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이제 그런 관심들을 가지셔야 되는 이유가 어떤 뭐 우울증이라든지 파킨슨이라든지 다양한 여러 가지 질환들의 이제 영향이 이제 있다라는 보고들이 이제 늘어나게 되면서, 제가 이제 좀 개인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인데, 요즘에 뭐 뚱보균, 뭐 날씬균, 뭐 이름으로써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유산균 제품들 많이 나와 있죠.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하는 이제 미생물 생태계에 대한 스터디가 요즘에 아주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마이크로바이옴도 뭐 결석이라든지, 뭐 비뇨기과적으로는 전립선염이라든지, 뭐 만성 방광염이라든지 이제 이런 염증 질환과도 연관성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어지고요. 우리가 이제 이런 마이크로바이옴은 상당히 좀 내용이 복잡하고 이제 광범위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소개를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도 환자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해서 소개를 좀 한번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우리가 1990년도서부터 한 2003년도까지 이제 Human Genome Project라고 모든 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죠. 인간의 이제 모든 여러 가지 DNA 염기 서열을 분석을 하는 이제 그런 프로젝트가 시행이 됐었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 프로젝트만 다 완료가 되면 암이라든지 불치병을 다 정복을 할 수 있을 줄 알고 상당히 기대감이 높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뚜껑을 열어봤더니 결국 이제 2만여 개 정도의 유전자가 밝혀졌고, 사실 그런 인간의 그런 총 유전자 개수와 뭐 초파리의 개수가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이제 보고가 됐었거든요. 근데 그만큼 이 염기 서열과 어떤 그런 유전자 분석만을 통해서 질병을 더 파악을 하고 정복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나온 개념이 이제 2007년부터 이제 시작이 된 Human Microbiome Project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Human Microbiome Project라는 거는 머리끝부터 이제 남자들은 요도, 뭐 여자들은 질까지 다양한 그런 미생물들이 상대적으로 그 균들의 생태계를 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머리와 또 어떤 구강과 장과 어떤 요로생식계 그런 이제 정상적인 그런 상재균들의 분포도가 정말 다 달라요. 그래서 그런 정상적인 분포도가 깨지게 되면 어떤 염증성 장질환이라든지 어떤 이제 뭐 비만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이 된다라는 보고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이제 그런 분변 이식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치료들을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이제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이제 그런 관심들을 가지셔야 되는 이유가 어떤 뭐 우울증이라든지 파킨슨이라든지 다양한 여러 가지 질환들의 이제 영향이 이제 있다라는 보고들이 이제 늘어나게 되면서 미생물의 어떤 그런 signaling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스터디들이 이제 돼가고 있어요. 조금 이제 안타까운 거는 요로생식계는 이제 그 스터디에서는 좀 배제가 됐거든요.
그런 이유들이 이제 아무래도 정상인들에서는 배양 검사에서 균이 나오질 않고요. 또 워낙 장이나 다른 데에 비해서 상재균 매스 자체가 워낙 적기 때문에 스터디가 좀 어려운 거죠. 어쨌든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마이크로바이옴의 어떤 균형을 위해서 제일 흔히 이제 스터디들이 진행되고 있는 그런 장을 예를 들면, 장의 어떤 그런 유산균이 풍부하게 환경이 조성이 잘 되면 여러 가지 질병들을 예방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중요해지고 있고, 그게 저는 어떤 결석 유병률이라든지 전립선염, 과민성 방광, 만성 방광염 이런 이제 염증성 질환에도 이제 연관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나와 있는 어떤 그런 가이드라인은 없지만 우리가 더 풍부한 그런 마이크로바이옴을 위해서는 공통적으로 해볼 수 있는 게 지중해식 식단을 한번 추천을 좀 드립니다. 한국에선 변형된 그런 식단도 좀 있는 걸 알고 있는데요. 그런 지중해식 식단이 결국은 한 달에 한 번 이제 육류를 섭취를 하고 등푸른 생선을 많이 먹으면서 오일 섭취도 많이 하시는데 그런 식단이거든요. 한번 검색해 보시면 나오실 거예요. 근데 그런 식단들이 결국은 또 결석 예방에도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지중해식 식단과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그런 수분 섭취와 식생활 관리를 통해서 우리가 결석을 조금 더 덜 생길 수 있게 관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로결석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나누셨어요. 자, 요로결석은 정말 복잡한 그런 기전들과 과정을 통해서 이제 형성이 되죠. 아주 이렇게 엄격하게 그런 예방이나 관리를 하기가 쉽지는 않은 그런 질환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는 결석이 잘 재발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기적인 그런 검진을 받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런 검진을 통해서 그 상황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거를 추천을 꼭 드리고요. 혈뇨가 있거나 극심한 통증이 있거나 급성으로 이제 요로결석이 폐색을 일으키는 결석 증상들이 있는 경우에는 꼭 가까운 비뇨의학과 병원을 방문하셔서 검사를 꼭 받아보시기 추천을 드립니다.